안녕하세요, 하하입니다. 현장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 현장 역대급입니다. 정말 어렵고 할 것도 많고 손볼 것도 많은 현장인데요. 지금 뒤에 보시면 아파트가 아니고 주택이에요. 주택인데 지금 할 게 진짜 엄청나게 많습니다. 일단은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일단 보시게 되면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택 전체적으로 이 빨간 벽돌의 단독주택이고요. 지금 철거가 다 돼 있는 상태예요. 여기가 고객님께서 수리를 셀프로 뭐 철거랑 이런 것들을 진행하시다가 이제 한계에 부딪히셨어요. 그래서 저한테 도움을 요청을 하셔서 제가 컨설팅을 한번 진행했고 이제 앞으로 감리를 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청원구가 다 철거가 돼 있고 2층 건물 외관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2층이고 이쪽은 이제 뭐 가건물, 불법 가건물이 있었는데 철거를 한 상태고요. 보시게 되면 네, 건물도 외부에 이렇게 돼 있고 이제 마당 외부 조경도 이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외부는 상당히 깔끔합니다. 지금 벽돌 마감이 잘 되어 있고 지금 페인트, 하부에 페인트 칠만 조금 하면 외부는 뭐 손댈 게 거의 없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외부가 중요한 게 아니죠. <laughs> 저희는 인테리어잖아요. 외부는 추후에 차근차근 하지만 내부 인테리어가 지금 가장 큰 문제인데 현장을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면 고객님께서 올 철거를 해 놓으셨어요. 바닥 방통까지 전부 다, 보일러 배관까지. 그런데 너무 깨끗하게 철거를 해 놓으셨죠. 살릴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 같은데 그냥 다 철거를 해 놓으셨어요. 문틀 왁구부터 뭐 천정까지, 천정 이제 저런 발대는 그냥 쓸 수는 있지만 샤시까지 모든 걸 다 철거를 해 놓으셨어요. 네. 이런 상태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2층 계단. 2층으로 올라가면 이쪽 계단도 마감을 해야 되겠죠? 네, 2층도 다 이렇게 깨끗하게 철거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기존의 화장실이었던 자리예요. 그래서 고객님께서 셀프로 하셨다 보니까 이런 공구들이나 자재들이나 그런 것들이 지금 있어요, 현장에. 그런데 이제 이런 진짜 인테리어 업자들도 이런 현장은 어렵습니다. 네, 굉장히 어렵고 생각해야 될 것도 많기 때문에 진행을 하시다가 지금 조금 한계에 부딪혀서 저한테 도움을 요청하셨습니다. 지금 단독주택이다 보니까 여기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단열과 샤시, 그 다음에 지금 급한 게 보일러 배관이에요. 보일러 배관하고 방통까지 치는 거. 이제 11월이고 곧 날씨가 추워지잖아요. 그러면 방통을 치고 나서 겉에만 마르는 거는 양생 기간이 얼마 안 걸려요. 그렇지만 우리는 그 위에 이제 저희는 마감재를 덮잖아요. 장판이든 마루든 바닥재를 시공을 해야 되는데 방통이 생각보다 그렇게 양생이 빠르게 되지 않습니다. 특히 겨울에는 얼 수도 있고, 이게 충분히 양생이 된 다음에 마루를 깔던 장판을 깔아야지 나중에 하자가 안 생기기 때문에 제일 먼저 제가 고객님께 요구하고 해야 된다고 먼저 해야 된다고, 날이 추워지기 전에 먼저 진행을 하고 최대한 양생 시간을 길게 가져갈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해야 된다고 해서 다음 주부터 바로 보일러 배관 공사를 들어가게 됐습니다. 보일러 배관 들어간 다음에 이제 몰탈 타설을 하고 양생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샤시를 들어갈 거예요. 샤시 들어간 다음에 이제 목수팀이 와서 단열 공사부터 차근차근, 그때부터는 이제 내부 공사로 순서대로 차례차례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뻥 뚫려 있잖아요. 모든 것들이 외부랑 내부랑 다 뚫려 있기 때문에 이 상태로 조금만 한 달만 지나도 굉장히 공사 여건이 안 좋아져요. 그때 되면 어떠한 비용이 발생하느냐, 이런 현장에는 가설 비용이라 흔히들 뭐 경비라고 하죠. 현장에는 이제 난방을 해야 돼요. 왜냐, 뭐 본드도 얼고 사람 손도 얼고 몸도 굼떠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경비 비용이 또 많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날이 조금이라도 좋을 때 빨리빨리 진행하는 게 공사비를 좀 더 많이 세이브를 할 수가 있어요. 이런 단독주택을 공사할 때는요. 네. 이쪽 보시면 이렇게 외단열이 되어 있는데, 이게 단열이 스티로폼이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단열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네, 다 끊겨 있고, 네, 쑥쑥 빠지고, 네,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내부에서 단열을 한 번 더 다시 공사하기로 했습니다. 내부에서 단열을 한번 싹 감아 올려서 좀 더 따뜻하고 냉난방이 효율이 좋은 집으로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닥은 전부를 다 걷어내진 않고 그 엑셀 배관이 깔려 있고 몰탈까지만 딱 걷어낸 상태예요. 그래서 바닥에는 지금 스티로폼이라든지 기포, 그런 것들이 깔려 있기 때문에 이쪽 측면에 이 턱 부분만 저희가 다시 조금 이쪽을 까서 보고 상태를 보고 말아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단열을. 왜냐면 여기서 이 위에서 단열을 이렇게 올리면 물론 효과는 있겠죠. 그렇지만 여기 이 몰탈층과 단열층이 약간 끊기는 그런 부위가 생기기 때문에 정확하게 하려면 요 지금 바닥 단열층도 일부 걷어내서 단열을 이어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네. 그런 거는 이제 고객님과 한번 상의를 해서, 왜냐하면 이것도 깔려면 비용이 많이 들 거잖아요. 설비 배관하시는 분들이 와서 다 까고서 단열을 다시 이어줘야 되기 때문에 어느 한 부분만 까보고 상황을 보고 고객님과 협의를 해서 한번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여기는 2층 테라스 공간입니다. 여기는 이제 난간대를 새로 설치하고 정리를 하면 굉장히 멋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전체적으로 할 게 많은 현장 같습니다. <laughs> 일반인 분이 이렇게 주택을 반셀프로 한다는 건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거예요. 왜냐면 아파트와 다르게 신경 쓸 것들이 더 많아요. 그래서 주택을 인테리어를 하다 보면 오히려 아파트보다 공사비도 더 많이 들고요. 할 것도 더 많고요. 네, 샤시라든지 모든 부분이 주택 중에 이런 단독주택이 공사비가 많이 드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주택은 오히려 반셀프로 직영공사로 진행하시면 오히려 진짜로 공사비를 좀 많이 세이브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대신 힘든 건 각오하셔야 돼요. 네, 할 게 정말 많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제가 감리도 나오고 여기 고객님께서 직접 현장도 관리하시고, 그래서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대화도 많이 나누고 커뮤니케이션도 많이 해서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 있도록 지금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아마 결과물이 상당히 좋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또 여기 이 현장에 대해서 영상을 또 업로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